어디 긁었나 보면은 이 윙카 여기 기스 났고, 이게 근데 흔들흔들거려서 부러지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갈렸고, <clears throat> 여기, 여기, 그리고 이게 많이 갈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금, 여기 조금. 그리고 나머지는 뭐 암만 찾아봐도 없어서 다행이다 생각했는데, 여기가 넘어질 때 헬멧이랑 부딪혔나봐요. 아, 괜히 와인딩 한다고 까불다가. 아, 여기, 여기, 왜 여기, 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에 이제 부가적으로 여기 11군데네요. 제가 거기 팔조령을 두 번째 가는 거였거든요. 한 2월 달쯤에 친구랑 커피 마시러 그쪽으로 갔다가 커피 먹고 되게 저속으로 갔었어요, 거기를. 근데 오늘은 이제 날도 풀리고, 이제 좀 실력이 늘었나 그런 안일한 생각에 이제 4개월 탔나? 4개월 타놓고 와인딩을 하겠다고. 몸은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.
그 왼손 약지가 그 자빠질 때 이제 자연스럽게 클러치를 잡게 되더라고요. 뭐 그런 과정 중에 이제 약지가 살짝 깔려서 살짝 부었습니다. 이런 거는 다음날 돼봐야 이제 아니까. 그 장갑도 여기 구멍 난 거 보세요. <laughs> 구멍 난 거 보세요. 그 까진 거 봐. 다른 데는 뭐 딴 거 없습니다. 그리고 그대로 옆으로 자빠졌기 때문에 그 골반 보호대가 되게 큰 역할을 했어요. 그거 아니었으면은 상상도 하기 싫어요. 지금도 골반이 살짝 폭신한 게 느껴지는데 라이딩 기어는 와, 제가 운이 좋다 해야 되나? 그 상체 쪽은 아직 이 자켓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일반 옷인데 뭐 옷이 찢어졌다거나 뭐 해졌다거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상체 쪽으로는 데미지가 없고 딱 골반 쪽이랑 그리고 아까 네 번째 손가락 그리고 세나 그 접착식 클램프 키트이 연결 부위가 부서져 가지고 일단 그것도 새로 사야 되고요. 그리고 세나도 약간의 손상이 있고, 그리고 액션캠 ND 필터가 몰랐는데 날라갔더라고요. 그거는 뭐 찾으러 간다 하더라도 아마 아스팔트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뭐 재활용 불가능할 것 같아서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기로. 아, 그리고 오른 종아리 쪽에 살짝 까짐 있습니다. 살짝 까짐. 뭐 이거는 뭐 너무 별거 아니라 가지고 제가 유튜브로 외국 그 사고 영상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근데 거기서 보면서 야, 어떻게 저렇게 사고가 나냐, 저건 진짜 하수다 라고 봤던 <laughs> 영상이랑 똑같게 사고가 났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. 그때의 두려움이랑 이 생각이 멈춰버리더라고요. 딱 거기서 이제 2단이었거든요. 2단이라 가지고 조금 속력을 낸다고 스로틀을 감고 이제 풀었는데, 아, 뭔가 야, 이거 뭔가 조금 빠르다, 이 생각이 딱 머릿속에 들자마자 몸이 굳고 바로 앞에 코너가 보이고 그 몸이 안 누워지더라고요. 이게 충분히 몸을 눕히면은 됐을 것 같은데 이게 몸이 굳으니까 고개도 안 움직여져요. 그러니까 이 정면만 보고 그 가드레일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랑 이제 도로랑 사이에 그 틈, 최대한 저기로 사이로 딱 해서 균형 잘 잡으면은 일단 살겠다. 왜냐면 그때 진짜 살고 싶었어요. 진짜 그대로 앞으로 박았으면은 진짜 최소 전손각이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최대한 거기 사이로 내가 정차를 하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갔죠. 갔는데 아, 웬걸, 지금 이런 옆에 평평한 데랑 다르게 이런 데였으면 제가 괜찮았을 텐데 거기가 살짝 움푹 파여 있었던 거예요. 그게 예상치 못하게 그 위에 덮여 있는 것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몸이 당황을 했던 거죠. 그래가지고 브레이킹도 너무 세게 잡으면 진짜 이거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잡으려고 했거든요. 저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아찔하네요. 그대로 만약 거기서 턴을 못했으면은 오토바이는 전손 나고, 뭐 오토바이 전손 나는 게 문제겠습니까? 그대로 몸이 튕겨져서 산 밑으로, 거기 거의 절벽이라 가지고 진짜 최소 중환자실 갔을 겁니다, 진짜로. 와, 진짜 살았다는 거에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요, 지금. 다시는까지는 아니지만 하여간 와인딩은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. 근데 뭐 지금 자빠졌을 때는 솔직히 이게, 야, 이거 나 죽는구나 오늘, 아, 이거 오늘 최소 입원하겠구나, 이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뭐 기분이 나쁘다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뭐 그러진 않았습니다. 그냥 오늘 아침에 어머니가 나갈 때 차 타고 가라고 했는데 그 팔조령에 벚꽃이 찍고 싶어가지고 간 건데, 근데 팔조령은 오늘 괜찮았습니다. 제 바이크는 괜찮지 않지만요. 아, 진짜 어지럽네. 아, 제가 어제 잠을 좀 잘 못 자가지고 설처가 한 4시간밖에 못 잤거든요. 아, 한 2시간만 더 잤었더라면. 아, 정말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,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가 조금 더 깝쳤으면은 3단으로 달렸겠죠? 그러면 아마, 야, 근데 참 신기한 게 이제 한 5시간 지나고 나니까 아까 그 느꼈던 그 죽음의 공포, 긴장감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. 지금 이래 타고 있는 게 너무 즐거워요. <laughs> 근데 진짜 너무나 이상한 거는 마음이 전혀 슬프다거나 이러지가 않다는 겁니다. 아무 감정이 안 들어요. 그냥 내가 위험하게 탔구나, 실력에 맞지 않게 탔구나, 그 벌을 받았구나, 딱 그냥 그 기분이라서. 근데 다른 데 기스 난 거는 괜찮아요. 괜찮은데 여기 기스 난 거는 진짜 좀 살짝 어이가 없네. 멀쩡하네. 이것만 아니면 어차피 이거 안 보이니까. 보여도 살짝 그냥 살짝 스크래치니까. 차만 문제 없으면은 뭔 상관이야. 근데 이 탱크 이거 뭐냐고 이거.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자꾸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진짜로. 와. 야, 확실히 진짜 봄에 사고 많이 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온도, 경치, 모든 것들이 오버를 하게 만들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오버를 하게 만드네. 애기 헬멧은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어이구, 어이구, 무판이네. <laughs> 여기는 대구, 아, 여기 경산입니다, 여기. 아, 기변하고 싶다. <laughs> 초보라서 이클러치 아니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기변하고 싶어요. 난 그냥 클래식 바이크가 좋아. 아, 또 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600RR을 안 사기 진짜 잘했다. 진짜 그거 샀으면 오늘 아마 요단강 건넜을지도 모릅니다. 6반이라 살았다. 6반이라.